눈밑이 그늘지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주름 라인이 잡히는 고민 해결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 오운올 콜라겐 리프팅 롤링 아이크림이에요. 2주 정도 꾸준히 사용하면 눈가가 맑아지는 데 도움받을 수 있고 hydrolyzed 콜라겐과 콩 단백질을 함유해 미백과 주름, 항산화 케어에 도움을 주는 아이크림입니다. 5가지 유효 성분과 2종 특허 원료로 여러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한 제품으로 백화점과 면세점에서도 만날 수 있는 프리미엄 원료를 함유한 고영양 아이크림이에요. 롤링 타입으로 손으로 바를 때보다 흡수율을 높이고 쿨링감 있는 surgical ball로 눈가의 붓기 케어에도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. 적당량을 펌핑해 롤링해주세요. 눈가와 미간, 이마주름, 팔자, 목주름까지 오운올 아이크림으로 콜라겐 케어가 가능합니다. 피부에 모두 흡수될 때까지 롤링할 수 있어 위생적이기도 하고 좋은 성분을 깊이 흡수시킬 수 있어 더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난히 다크서클과 팔자주름이 도드라져 보이는 날은 주변 근육까지 풀어주며 마사지 해주세요. 매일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미백과 주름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케어하면 서서히 좋아지고 피부가 맑아지는 데 도움받을 수 있어요. 묽은 타입의 에센스 크림 제형으로 가볍게 롤링해도 흡수가 빨라요. 끈적이지 않아 메이크업이 밀리지 않아서 아침 붓기 관리를 위해 사용하기 좋습니다. 볼 주변 뭉친 근육을 풀어주면서 제품을 흡수시켜주면 팔자주름처럼 보이는 꺼진 부분이 개선되는 데 좋았어요. 실제로는 주름 라인이 없지만 탄력 부족으로 굴곡져 보이는 모든 부분에 사용하면 좋습니다. 가로선이 보이는 목주름도 세로로 펴주는 느낌으로 롤링해주고 끈적이지 않는 산뜻한 제형이라 목 주변과 쇄골까지 수시로 발라 콜라겐 케어를 해주세요. 7가지 프리미엄 유효 성분을 담아 눈가의 미백과 주름 케어와 함께 얼굴, 목 등 안티에이징 케어에 도움받을 수 있는 크림이에요. 탄력 주름 크림은 꾸덕해야 좋은 것 같다고 느끼지만 미세한 주름은 흡수율이 높아야 개선을 빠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산뜻하게 발리고 쿨링감을 갖고 있는 surgical ball을 적용해 매끈하고 건강하게 케어할 수 있는 오운올 콜라겐 리프팅 롤링 아이크림입니다.